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델 포케이 UHD 십칠 Plus 모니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와, 해상도가 포케이 유에이치디라니. 화면이 진짜 선명하고 생생해. 디자인도 화이트 프레임 덕분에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백이십 헤르츠의 부드러운 화면 재생 빈도와 사 밀리세컨드의 빠른 응답 속도 덕분에 게임할 때도 끊김없이 즐길 수 있지. 인터넷 서핑이나 유튜브 시청할 때도 화질이 정말 만족스러워서 돈값하는 느낌이야. 설치도 너무 쉬워서 초보자들도 문제 없을 듯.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스트라 포케이 QD-Mini LED 백사십사 헤르츠 AI 퀀텀 사운드 구글 스마트 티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엄청난 화질과 선명함 덕분에 영화관 같은 느낌을 집에서 즐길 수 있더라고. 리모컨도 편리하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좋고 다양한 OTT 프로그램도 지원해서 볼 거리가 무궁무진해. 특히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 덕분에 게임할 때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플레이가 가능함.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정말 추천하고 싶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엘지전자에서 새로운 그램 Pro AI 십칠을 출시했더라고. 블루 색상이 정말 시원해 보이고 인텔의 코어 울트라 파이브 씨피유가 장착되어 있어 성능이 대단해. 학습용으로도 좋고 전문가용으로도 완벽한 스펙이야. 게다가 무게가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리하니 완전 실용적이지. 가격도 만족스러워서 가성비 최고인 듯. 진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